날씨가 춥지는 않고, 뭐지? 되게 좋습니다. 뭐 상쾌한 정도입니다. 아까 뭐 햇볕도 나고 좋긴 했는데 8월 17일, 2020년 8월 17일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이거 보면서 비록 한 10명 정도밖에 안 보지만 떨림이 너무 심해서 멀미 난다 그러셨는데, 한국에서 신발을 주문을 하려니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일단 호주 걸로 해서 이베이에서, 아이고 개다 개, 개는 피해야 돼. 제 개를 좀 싫어합니다. 샀고요. 그때까지는 좀 화면이 많이 흔들릴 겁니다. 개를 지났으니까 다시. 예, 8월 17일 월요일이고, 코로나 숫자는 확진자 282명. 그러니까 이제 마스크도 착용하고 완전 락다운도 걸고 하니까 이제 새로운 확진자 숫자는 어느 정도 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고, 다만 아쉬운 거는 사망자가 오늘 기록으로 25명이 나왔습니다. 확진자 증가 속도가 관리가 되는 거하고 사망자 숫자가 어느 정도 관리가 되는 거는 시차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당분간 이 정도 숫자는 계속 나올 거라고 예측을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전문가들이 하고 있습니다. 이 전문가가 있죠. 호주에서 제일 의료 부분에 대해서 가장 많은 충고를 해주고 하는 곳이 AMA, 그러니까 Australian Medical Association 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또 호텔 격리 이야기인데, 이게 하루에 하나씩 해도 매일 새로운 게 나와요. 대단해. 하여튼 그게 한 3월 말에 호텔 격리가 시작됐잖아요. 4월 15일 날짜로 AMA에서 여기 DHHS 보건부, 주정부 보건부에 이메일을 보냅니다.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큰일 난다. 거기 일하는 경비업체 직원들 교육도 잘 안 돼 있고 그 사람들이 바이러스에 노출돼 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자기 집에 가서 자기 커뮤니티에 전파할 가능성도 상당히 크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했으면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메일을 보낸 게 그 ABC 방송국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취재 좀. 물론 보건부에서는 답장이 없었습니다. 답장도 없었고 읽었다는 말도 없었고 어떻게 하겠다는 말도 없었고 실제로 아무것도 안 했고 아쉽습니다. 많이 완전히 무시당했었고요. 그러니까 이게 보건부도 그렇고 주총리도 그렇고 장관들도 그렇고 너무 일을 쉽게 생각했다는 게 눈에 너무 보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지난 주말에 주총리가 이렇게 매일 아침이나 뭐 점심 늦은 시간에 나와서 이제 그날 몇 명이 환자가 발생했고 이런 브리핑을 하고 또 다른 상황도 이렇게 얘기해주고 하는데, 거기에서 멜번 거주하는 분들은 알겠지만 State of Emergency, 그러니까 비상사태 현 상황을 계속 더 연장하겠다. 근데 얼마 전에 그 State of Disaster, 그러니까 재난 상황으로 들어갔거든요. 그 순간적으로 이 두 개가 다 뭐지? 오히려 헷갈렸는데 알아보니까 State of Emergency, 그러니까 비상사태에서는 해당 비상사태의 최고 책임자가 그 Chief Health Officer 브레트 서튼이라는 사람인데, 이제 보건 쪽에 어떤 지금 방역 체계의 수장을 맡고 있는 사람이죠. 이 사람의 말이 법이 된다. 권한이 상당히 강화되고, 이 사람이 시민들을 상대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저렇게 하지 마라 이렇게 해라 뭐 이런 거를 다 할 수 있는 권한을 주고, 사람을 좀 가둘 수도 있고 불편하게 만들 수도 있고 이제 그런 권한이 주어지는 거죠. 근데 State of Disaster는 글자 그대로 공권력에 대한 파워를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군경이, 아니 경찰이 이제 사람을 잡을 수 있고 단속할 수 있고 이런 권한을 주는 거죠. 상당히 필요하죠. 진작에 됐었어야 되는 거고, state of 뭐가 됐든 간에 진작부터 경찰 단속이 좀 잘 이루어졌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볼까. 그 확진자 숫자들 보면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의료진 숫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의료진 감염이 되게 많은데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만 마스크 얘기가 또 나왔습니다. 예, 의료진에 공급되는 마스크 중에 한 종류가 자체 성능 검사에서도 탈락한 제품입니다. 근데 그게 이미 많이 나가 있나 봐요. 제작도 많이 됐고. 그래서 이제 공고는 그 얼굴에 뭐 튀지 말라고 이렇게 쓰는 거 있죠? 아크릴 같은 거, 페이스 쉴드. 그걸 함께 착용해라 뭐 이렇게. 그게 답답한 게, 제가 쓰는 마스크하고 여기 의료진이 쓰는 마스크하고 여기 의료진이 쓰는 마스크 훨 나아야 되는데, 문제는 내게 더 나은 거지. 난 한국에서 왔거든. 이게 이 말이 안 되는 거죠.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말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습니다. 지금 답답합니다. 저하고 친한 동료가 아내가 이제 병원에서 근무를 해요. 그래서 아내가 쓰는 마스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좀 이렇게 더 충당해서 이제 제 직장 동료도 그 자기 아내가 쓰는 거랑 똑같은 걸 쓰고 있는데, 한날 이제 회사에서 만났어요. 그래서 이래 얘기하다 보니까 마스크가 이거 이상한 거야 이게. 이거 뭐지 싶은 그런 마스크. 잘 안 쓰는 게 나은 거 아닌가 뭐 이런 거. 그랬더니 자랑스럽게, 아, 우리 아내가 병원에서 일하는 거 알지? 안다. 거기서 구한 건. 야, 씨가 아닌데. 마침 제가 이제 가방에 여분으로 한국에서 받은 마스크 하나를 더 들고 있어서 하나 줬어요. 그랬더니 아, 싫다는 거야. 왜 싫니? 이 너무 비싸 보인다 이거지. 내가 쓴 거였거든. <laughs> 그래서 부담스럽대. 아이씨 뭐 그래? 그래서 마침 제가 또 홍콩 거도 하나 갖고 있었어. 아마 dental 마스크인가 뭐 그런 걸 것 같아. 뭐 정확한 건 모릅니다만.
그걸 줬더니 뭐 그거는 뭐 좋아라 하고 가져가더라고. 제가 하는 얘기는 마스크도 제대로 안 돼 있고요. 그러니까 의료진 감염이 솔직히 전쟁터 나가면 제일 최전방에 있는 군인들이잖아. 총이 없어. 총알도 없고. 이거 뭐 어떡하자는 거야, 이거. 전쟁 못하는 거지. 하여튼 오늘도 이런 답답한 소식밖에 할 게 없습니다. 이 사태가 빨리 진정 좀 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당분간 조금 멀미가 나더라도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도구가 도착하면 좀 업그레이드 되겠죠, 퀄리티가. 그렇게 되면 본격적으로 좀 해볼까 싶기도 하고 편집도 조금씩 해볼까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